스타!
콜콜콜.
이 시간에 오시는 가수분들 대부분 어릴 때부터 가수의 꿈을 키우신 경우가 참 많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다들 표정들은 참 밝으시거든요.
맞습니다.
꿈을 이루고 또 꿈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노래하시는 분들 저희가 한 분 한 분 매주 수요일에 만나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 한 분 모셨습니다. 오늘은요, 오늘은요, 당신의 창을 엽니다를 부른 가수 우리 김정원 씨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가수 김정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와, 김정원 씨.
아, 어, 분위기 있다.
목소리 매력 있으세요.
어, 감사합니다.
음,
네. 근데 김정원 씨가 사실 신인 가수시죠?
네. 그죠. 뜬 노래가 없으니까 신인으로 알고 <laughs> 있죠.
<laughs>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 시간을 마련하기 위해서 좀 사전에 검색도 해보고 찾아보니까요.
네. 네. 네.
동명이인 가수가 또 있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탈북 가수 한 분 계시던데.
탈북, 김정원 하면
네.
네.
탈북 가수 이렇게 뜨거든요.
네, 네.
네.
아, 참 슬프죠. 근데 그 밑에 이제 제 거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laughs> 아,
좋아요. 김정원 씨 그럼 고향이 어디세요?
어, 저는 고향은 전주고요.
전주.
네.
전주구나.
아, 아, 아.
오렸다. 아, 아, 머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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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네, 맞습니다. 바로 그 고향 전주입니다.
음.
그래요. 아니 그럼 방금 저희가 조금 이렇게 오버를 했지만 전주하면 사실은 뭐 창이나 민요 아니겠습니까?
네. 음, 네, 그렇죠.
예향이지, 예향 말 그대로.
예, 예향의 도시.
그래요.
예, 예향이죠.
자, 우리 소리를 그럼 이런 쪽으로 배우신 적이 있으신 거예요?
아, 소리를 직접적으로 그런 쪽으로 배운 거는 없고요.
네.
네.
근데 이제 그 우리 고향 자체가 예향의 도시고 소리의
네.
네, 네,
도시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아주 예쁘고 아름답고 그리고 소리꾼들이 참 많이 탄생한 곳이 전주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듣고 보고 흥얼거리고 했던 그런 건 있죠.
이야.
그런 좀
음, 음,
그냥,
영향을 많이 받았죠.
음,
그냥 민요 뭐 창이 그냥 하나의 생활.
음.
그죠?
아, 진짜 그래요.
오, 맞아요.
거의 그렇죠.
예, 호남, 호남 분들은 한 구절씩들 나시더라고요.
네. 음.
아, 진짜 그래요?
오, 오.
예. 자, 그런데 전혀 못 하신다.
쑥대머리 할 수 있잖아요. 쑥!
쑥대머리.
그렇지!
여기까지만.
<laughs>
야, 아니, 근데 진짜 배우지 않으신 거 맞죠?
네. 네, 안 배운 거예요.
근데 느낌이 살아있어요. 그죠, 오라버니? 헉, 배우신 분 같아.
음, 아니, 그 목소리 자체도 어떻게 말씀하실 때 보면 약간 허스키한
허스키.
그래, 맞아, 맞아.
목소리가 조금 느껴져서 제가 처음에 아, 그럼 전주시면 창을 좀
음.
아,
하셨겠구나.
그래.
정말요?
예, 그런 생각을 했는데 꼭 그러는 법은 없잖아, 그지?
음.
음.
<laughs> 없네요.
더 이상 글로 안 몰고 가겠습니다.
<laughs> 네.
하지만, 하지만 우리 국민들이 기본적으로 태권도의 태권도 기본 동작은 할 수 있듯이 어느 정도 기본적인 소리는 나오시네요.
아, 음. 음, 음, 음.
음.
자,
음.
근데 제가, 음.
이분의 목소리와 더불어서 노래 실력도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뭐 가수시니까 기본적으로
네. 네.
음.
어, 성량은 매우 풍부한 분으로 제가 알고 있고요. 자, 처음에 딱 뵀는데 어, 헤어스타일이 아주 아주 눈에 처음에 탁 들어왔습니다.
그 왜 팔십 년대
아, 정말
어, 어, 그치, 그치.
미스코리아 진 그 사자머리.
어, 갈, 처음에 갈긴 줄
블링블링한.
<laughs> 내가 왜 쑥대머리를 했는지 알겠지.
알았어요.
내가 왜 쑥대머리를 했는지 알겠지.
아, 아, 그런 또 애달픈 사연이 있군요.
<laughs>
어, 아, 아주 멋지세요.
아니요. 네,
저희가 잠깐 농담한
음, 어우,
농담이고요.
거지만
아니, 근데 사실
감사합니다.
나름의 그렇게 스타일을 유지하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화려하게 예뻐요. 음.
어,
아, 이제 뭐 딱히 뭐 다른 걸로 특출날 게 없으니까 머리를라도.
음.
근데 사실은 이 머리는 저희는 되게 오래된 몇십 년 된 머리예요.
맞아요.
아, 원래
음, 음.
네, 몇십 년.
아니,
이전부터 계속 이런 이 머리로.
네네네. 네.
음,
그리고 김정원 씨가 목소리가 워낙 아름답고 앳돼서 그렇지 어느 정도 이게 좀 연세는 있으세요, 보기에.
네.
있는데 그 나이에 이런 머리를 아름답게 소화해내기가 쉽지 않아요, 사실.
그러니까, 예, 예.
아, 정말요? 아, 감사합니다.
네.
진- 아,
너무 잘 어울리시고요.
네.
진짜요.
어.
네.
자, 그러면 노래는 언제부터 시작을 하신 겁니까?
네.
노래를 한 거는 지금도 여전히 하고 있고요.
예.
정식으로 이제 가수로서 음반을 낸 거, 정식 데뷔는 십 년 정도.